네, 어저께 이 책 우리 한마음선원 오류월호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여건이 되는 대로 요거 잊지 마시고 꼭 챙겨서 어, 보시기 바라요. 그래서 금년에 이번 달에도 또 이렇게 큰 스님 이렇게 그 법어하고 어, 멋진 그 말씀들이 많이 나와 있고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사월 보름이고, 아, 여름이 이제 바로 어제, 아, 이번 주에 봉축 법요식 마치고 갑자기 여름으로 들어선 느낌이 들었죠? 네, 여러분들 하여간 아, 뭐 그냥 바로 그냥 여름으로 들어선 느낌이죠. 네, 여러분들이 에, 안팎으로 그게 몸 관리 잘 하시고, 네, 여러분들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뭐 어차피 어, 사람의 몸으로 사는 거니까, 어, 항상 몸을 갖다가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하죠. 한마디로 말해서, 그죠? 관리하는 것에는 자고 먹고 싸고 하는 그런 것이 대표적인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래서 큰 스님 말씀에서도 이제 항상 그런 말씀 하셨죠? 네. 잘 자고 잘 먹고 잘 싸면은 기본적으로 그냥 몸 하나로서 이렇게 돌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인간의 몸으로서 살면서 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공부를 마칠 수 있는 계기다. 예? 그런 뜻으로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몸이다 마음이다 이렇게 해갖고 마치 둘로 나눈 것 같지만 둘로 나눠져 본 적이 없고 분리된 적이 없고 애초에 쪼개진 적도 없었고 애초에, 애초에 둘이었던 적도 없었죠. 그죠? 그냥 둘처럼 보이는 것 뿐이, 그죠? 그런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제는 뭐 불이법이다, 이법이다 이런 걸 갖고 우리가 이것이 부처님 법은 불이법이고 뭐 그러면 뭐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법은 불이법이 아닌가요? 우리가 세, 세상에서 우리가 배우고 듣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은 어, 내 몸으로부터 이 세상에 올 때 이 모든 생명들과 더불어서 어, 그 같은 이치로서 같이 구르고 같이 뒹굴고 그렇게 해가면서 거듭거듭 해온 거거든요. 흔히 말해서 진화해왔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을 거쳐서 바꾸, 모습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살아오면서 인간들이 가져왔기 때문에 그 속에 모든 뭐, 뭐가 없겠냐 이거죠. 그죠? 뭐든지 다 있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흔히 말해서 업이라고 그러죠. 자기 경력이죠, 경력. 살아온 경력. 음, 자기가 과거에 뭔, 뭔 일을 해왔는지, 그죠? 네. 그래서 자기 경력과 이력에 의해서 지금 내 삶에서 주어진 것들이 이렇게 그대로 주어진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걸 갖고 어떤 사람은 불공평하고 어떤 사람은 공평하고 그런 게 없죠. 그죠? 평등 공법이겠죠? 네. 에, 불리하면 불리한 대로, 이로우면 이로운 대로 그런 걸 따지지 않고, 즉 말하자면은 나에게 벌어지는 내 모든 문제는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어디 하소연할 수도 없고, 또 내가 불만을 이렇게 표시할 수도 없고, 억울하다고 할 수도 없고, 그죠? 또 나만이 복되다 할 수도 없고, 나만이 불행하다 할 수도 없고, 이게 말이 이렇게 거기에 붙지를 않아요. 그죠? 무슨 뜻인지는 아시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어 그냥 맨날 그냥 부처님 공부한다면서 뭐 인과의 법칙을 찾고 뭐 불이법을 찾고 뭐 그냥 맨날 그 살아온 데서 그것이 어떤 데 어떤 과보로 인해서 왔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과보를 벗어야 되고 이렇게 그냥 매일같이 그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한치도 벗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이치에서 한 걸음을 뛰지 못한다면은 그거는 그건 말로 떨어질 뿐이죠. 그죠? 말로 떨어질 뿐이라 하셨죠? 네. 그래서 심지어는 천배, 삼천배를 하고 매일같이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아, 이 세상에서 뭐 진짜 몸으로서 그냥 몸을 잘 관리해서 멋지게 몸을 어? 유지하는 사람, 운동을 잘하는 사람, 체력이 튼튼한 사람, 뭐 그죠? 또, 또 그 외에 또 정신적으로 굉장히 아, 유능한 사람, 아주 특별한 재능이 있어갖고 뭐 수학의 천재라든가, 그죠? 또 어떤 이치적으로 굉장히 밝은 사람, 심지어는 또 그런 것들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면은 뭐 거의 사이코패스처럼 뭐 이상한 생각, 이상한 짓, 별스러운 짓 이런 것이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양쪽으로 이쪽이나 저쪽이나 한 끝간데 없이 위로나 아래나 끝간데 없이 그냥 쫙 펼쳐져 있는 거죠. 그죠? 근데 그 펼쳐져 있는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는 나의 펼쳐진 영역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그것, 그 의미에서 어, 내가 어, 둘이 아닌 까닭이고 하나인 까닭이고 그리고 모든 것 같이 가설되고 연결된 까닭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는 조금 더 성숙하게 어, 내가 이렇게 어, 큰 스님 법문을 딱 듣고는 확신을 하고, 그리고 내가 그걸 바탕으로 해서 내 삶을 이렇게 새록새록이 좀 이렇게 어, 뭔가 새롭게 이제까지 안 해봤던 생각, 안 해봤던 일, 안 해봤던 경험, 안 해봤던 모든 길을 한번 이렇게 딱 가는 거죠. 내가 도전해 보겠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건 너무너무 늦은 생각이에요. 그렇게 하면. 그냥 걷고 있어야 돼요. 그냥 걷고 있어야 돼. 응? 내가 화장실에 가고 싶은 사람이 내가 화장실에 꼭 가고 말 거야. 너무 늦은 생각이죠? 그냥 이미 앉아 있어야죠, 거기. 그런 것처럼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한 그 본래부터 갖추어진 그 자체에 대한 그냥 믿음을 그대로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믿음에 대한 감사함으로 그냥 놓는 게 좋죠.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나 앞에 닥친 모든 몸, 정신, 또 몸과 정신이 혼합된 모든 것에서 오는 갖가지 형태의 그 부조리, 질병, 그 부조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지 않냐는 거죠. 당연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우리 몸 자체가 이런 말을 여러분들도 이제 한 번쯤은 이제 들어보실 기회가 될 거예요. 아, 큰 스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아, 우리가 모든 사대 육신이 에, 내가 대뇌를 통해서 중뇌를 거쳐서 결정을 하고 소뇌를 거쳐서 모두에게 저, 저, 저 발끝까지 모든 것이 통신이 되고 들고 나면서 모든 것이 같이 이렇게 하나가 돼서 돌아가면서 모든 것을 점검하고 모든 것을 스스로 이렇게 안전하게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시스템이 그렇게 돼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고, 있는 줄 알, 알지 못하거나 있으면서도 알면서도 그걸 활용하지 못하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 하나를 두고 봤을 때 내 하나가 어떤 얘기, 예를 들어서 육근이라 그러죠. 안이비설신의, 눈귀 코혀 몸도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육근, 육진, 육식. 똑같은 눈이 움직이면은 그것이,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들고 나면은 그것이 육진, 육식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똑같은 것이 눈의 역할을 하고 귀의 역할을 하고, 그죠? 생각의 역, 역할을 하고, 그죠? 모든 것이 그거에 자기에 따라서 그 자기 역할을 하게 되면은 그것이 전부 이렇게, 그죠? 십팔 개로 같이 돌아간다. 이런 뜻으로 표현한 거죠. 그런 소리는 아나 모르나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죠? 이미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거를 내가 뭐 문자로 알든 그거를 글로 알든 아무 상관이 없죠. 알든 모르든 관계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안다고 해서 뭐 특별히 달라질 거 있나요? 숨 쉬고 먹고 싸우고 사, 사는 데 있어서 아무 문제 없죠? 그러니까 이제는 한 바퀴 돌아서 내가 다시 이 자리에 왔을 때 내가 다시는 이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말아야겠다.
이제 한 바퀴 돌았으면 이제는 뭐 다 봤으니까 이제 내, 내가 앉은 자리에서 해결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그런 뜻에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큰 스님의 법을 통해서 뭔가 좀 더 차분하게 어, 새로운 어떤 관점에서 좀 새롭게 느껴지는 관점에서 좀 이렇게 좀 내 삶을 수습하는 계기로서 삶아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죠? 해마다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가면 겨울이 오고 또 따뜻한 봄을 기다리고 또 무더운 여름이 오고 이게 한 해, 두 해, 세 해, 십 년, 이십 년 그리고 한 생, 두 생 이것이 말이죠. 그냥 찰나찰나마다 그냥 한 생이 그냥 바로 한 생이야. 찰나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문득 깨어서 보니까 여섯 살 배기가 툇마루에 앉아서 엄마 다디미 소리를 듣고 있는 거야. 자기가 어디서 왔는지 가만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냥 벌써 여섯 살이야. 엄마가 툇마루에서 막 이렇게 방망이질을 하고 있어. 그리고 나서 또 시작하는 거죠. 초등학교부터 가야 되고 중학교, 고등학교 가야 되고 군대 갔다 오고 또 뭐 직장 얻고 결혼하고 자식 낳고 그렇게 가면서 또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가 되고 그러다가 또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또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깨보니까 툇마루에 앉아갖고 또 엄마 다듬이 소리를 또 듣고 있는 거지. 성도 바뀌고 얼굴도 바뀌고 부모도 바뀐 그런 자리에서 다시 들어와 있다 이거야. 그죠? 그래서 그나마 그렇게 반복되고 반복되는 그런 삶 속에서 내가 그래도 그 덕이 있고 해온 게 있으면은 그래도 총명한 애로서 살 거고, 그렇지 않으면 미련하고 곰탁, 곰딱지 같이 또 살 거란 말이야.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서 어떤 형식으로 내가 나에게 주어졌고 펼쳐졌든 간에 걱정할 게 없다 이거예요. 물론 멍청한 건 멍청한 거고 똑똑한 건 똑똑한 거예요. 분명한 거예요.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건 틀림없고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건 또 틀림없어. 그거 뭐 어떡할 건데 현실적으로 맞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치적으로 봤을 때는 똑같다는 얘기예요. 똑같다는 얘기예요. 드러나는 현상이 조금 똑같은 손, 손가락을 갖고 손가락질을 잘해서 피아노 잘 치고 얘는 손가락, 손가락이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게 주어진 모든 삶의 이런 것들은 내가 불만을 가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불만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벌써 내가 삶의 어떤 그 길에서 방향을 잘못 잡은 거야. 자기가 뭔지 뭔지 모르고 그냥 사는 거야, 그냥. 그러면 사람하고 짐승하고 뭐 다른 게 뭐가 있냐 이거야. 먹고 싸고 자는 건 똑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는 데서 나라고 하는 것이 사람으로서의 나라고 한다면은 내가 들어보지 않고 배워보지 않고 느껴보지 않으면 모르니까. 그래서 배우고 듣고 보고 하는 거죠. 그죠? 그걸 통해서 자기의 근원적인 것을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에게 자극을 해서 자기의 불꽃이 그 안에서 튀게끔 만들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그냥 불씨 하나는 있는데 불꽃이 튀질 않아. 그죠? 그러니까 자꾸 자기 근원에다가 자꾸 두드려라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내 근원에다가 내 자신이 하루에도 수만 번씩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뭐 직장 때려치고 집을 갖다가 다 버려놓고 산속에 가서 그냥 혼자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매일같이 삶의 일상 속에서 수천 번 수만 번 할 수 있는데 뭐 그까짓 한 번 하겠다고 그 짐을 싸냐 이거야. 필이 탁 통할 때 해야지. 몸이 근질근질할 때 긁어야지. 집에 가서 긁습니까? 그런 거랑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 공부를 할 때는 시간과 공간이 없다 이 말이야. 그죠? 한 찰나에 그 자리에서 바로 해, 해소를 해야 되지 않냐 이거죠. 그래서 수천 번 수만 번 내 불씨를 건드려서 불꽃이 튀게끔 해야 되지 않냐 이거죠. 그래야지만이 사람이 과거로부터 살았던 모든 자기 업에서 자유로워지는 거고 자기의 성, 성격도 바뀌고 디엔에이도 바뀌고 유전자도 바뀌고 후대에도 좋고 전대에도 좋고 지금도 좋고 삼 대가 좋은 세상이 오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죠? 그런 뜻에서 우리가 자기 자신을 갖다가 그렇게 너무 쉽게 보고 너무 어렵게 보고 이런 모든 양단적인 문제를 떠나서 모두 자기 근원을 올바르게 보고 편안하게 놓고 편안하게 자기 자신을 통해서 자기가 일어나야 된다 이 말이죠. 그죠? 우리 몸에서 우리가 요즘 예를 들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와이파이라는 게 있죠. 그죠? 그래서 그 스마트폰을 통해서 그 와이파이 칩이 있으면은 그걸 통해서 거기에서 와이파이가 연결되면은 그냥 거기에 화면이 뜨고 모든 것이 동영상이 뜨고 뭐 사진이 뜨고 모든 게 다 뜨잖아요. 그죠? 그죠? 예. 그럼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 몸의 세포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일종의 칩이죠. 앞으로 칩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지나가 되면 어떤 칩으로 될까요? 생체 칩으로 바뀔 거죠. 궁극적으로는 생체 칩으로 가, 가려고 하는 방향을 잡는 거예요, 지금. 응? 그렇게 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이 몸이 말하자면 로봇가 되는 게 아니라 이 몸 자체로 스스로 이미 완벽하게 근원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러한 소위 말해서 컴퓨터 칩, 디엔에이, 어떤 근원적인 요소의 어떤 그런 문제 속에서 내가 스스로, 내가 나에게 생각을 하고 내가 생각해서 그걸 그림을 그리고 화상을 보고 소리를 듣고 내가 스스로 내, 내 메시지를 오고 하는 게 뭐돼? 하는 거나 지금 아이폰 보는 거나 똑같다 이 말이죠. 이미 나는 완벽한 그것으로서 이미 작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구닥다리 그걸 갖고 그 엄청난 시스템을 가진 자가 그 구닥다리를 갖고 그냥 하루 종일 거기에 매여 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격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표현하자면 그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좀 더 앞서가는, 첨단을 넘어서는 그러한 사람의 어떤 생각과 그러한 어떤 그 삶의 어떤 그런 그 계기로서의 어떤 그런 것이 좀 필요하다 하지 않나 생각해요. 부처님의 법, 큰 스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공생, 공신, 공영, 공칙, 공식하면서 이 찰나의 법을 활용하면서 내가 나를 밝히고 세상을 밝히고 우주를 밝히는 그런 계기로서의 그런 불씨가 내한테 있다는 것을, 그것을 갖다가 입증하고도 남죠. 그렇죠.